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시온성가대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각 가정에 허락하신 우리 어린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 이 땅의 보배가 되어서 가정마다 기쁨과 감사가 가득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게임이 중독처럼 아이들의 유일한 놀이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스마트폰 게임이 실질적으로 우리 아이들의 창조성을 빼앗아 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스마트폰 게임은 아이의 반사 신경의 반응만을 익숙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요즘 아이들은 공부하기에 너무 바빠서 친구들과 뛰어놀 시간이 없기에 혼자 노는 이 스마트폰 게임에 빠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만은, 이것이 그만 습관처럼 굳어져서는 친구가 여럿이 모였어도 함께 놀기보다는 각자 이 게임에만 몰두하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됩니다. 너무나도 안쓰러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요즘 미국은 이 어린이를 위해서 스마트폰의 과도한 사용을 제한하는 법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만은, 연세대학교 바른정보통신기술연구소에 의하면은 이 스마트폰 과다 의존 문제가 너무나도 심각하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 연구소에 따르면은 이 스마트 기기를 2시간 이상 쓴 어린아이의 부정적인 정서 지수가 30분 이내로 쓴 우리 아이들과 비교해서 무려 30% 이상 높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또 이 스마트폰 기기에 대한 우리 영유아의 과다 의존의 경우에는 시력, 청력, 자세, 참으로 신체 발달의 저하, 그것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모와의 상호작용이 줄면서 인지, 정서적 능력에도 큰 해를 끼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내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힘들더라도 이 스마트 기기 사용을 적절히 절제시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사실 아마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제 어릴 때를 생각해 보면은 심심해지는 법이 없었습니다. 놀이기구가 없어도 얼마든지 재미있게 놀았던 그 추억이 있습니다. 땅에 금을 그어놓고 땅 따먹기 하고 돌멩이 하나씩을 주어 비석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자아이들은 긴 고무줄 하나만 있어도 얼마나 즐겁게 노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또 한쪽 구석에 앉아 소꿉놀이 하고 하면 하루 해가 짧습니다. 저녁에는 동네를 휘저으면서 술래잡기를 하고, 참으로 그 당시에 아이들은 놀이에 천재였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 아이들도 이처럼 노는 기회가 많아지면은 여전히 천재적인 놀이를 창조해 낼 겁니다. 우리 아이들은 선천적으로 창조적인 능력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한 임상 심리학 박사로 댄 뉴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부모의 자존감이라고 하는 책을 냈습니다. 한국말로 번역이 됐습니다. 거기에 보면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이를 잘 놀게 하라. 건강한 양육은 단순하다. 아이를 자유롭게 놔주면 된다 하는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이를 잘 놀게 하라는 말은 어떤 방임하거나 방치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열심히 뛰어놀게 하는 것이 아이를 가장 잘 키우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 늘 공부에만 매이지 말고 아이를 잘 놀게 하면은 아이는 스스로 잘 자라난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심리학 결과의 보고입니다. 벌써 10년이 넘는 이야기입니다마는 시인이기도 한 김용택 선생님이 전북 임실 섬진강 상류에 있는 아주 조그마한 마암분교 전체 어린아이 학생들이 20명밖에 안 되는 그 학교에서 그들과 함께 동시와 일기를 묶어서 거미줄로 돌돌돌이라고 하는 책을 냈습니다. 그 책 안에는 시골에서 뛰어놀면서 자라는 이 어린아이들의 아주 순수한 마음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윤기봉이라고 하는 어린이가 쓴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이런 시입니다. 우리 개가 많이 아프다. 우리 엄마 아빠는 죽어라 죽어라, 밥 안 먹으면 말라 죽어라 죽어 하지만 나는 그러지 않는다. 너 많이 아프냐? 밥 많이 먹어라 먹어라 빨리 나아라 한다. 그런 말과 마음이 모여 사랑이라는 단어가 생긴다.
한 어린아이의 참 애달픈 마음을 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세계 각국의 어린아이들이 하나님께 쓴 기도 편지 모음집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보세요 라고 하는 책이 나왔는데, 또 그 가운데 제가 몇 가지를 소개해 봅니다. 맑은 어린아이들의 영혼을 느끼게 하는 기도의 문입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엄마가 동생과 방을 따로 쓰도록 해 주었습니다. 틀림없이 카인과 아벨에게도 방을 각각 따로 쓰게 해 주었으면 싸우지 않고 잘 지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토니. 사랑하는 하나님, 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쪽 뺨을 대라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동생이 제 눈을 찌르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데레사. <laughs> 하나님, 우리 옆집 사람들은 맨날 소리를 지르며 싸움만 해요. 아주 사이가 좋은 친구끼리만 결혼하게 해주세요. 나는. 하나님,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학교 못 갔던 날이 있잖아요. 기억하세요? 한 번만 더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가이라고 하는 어린이. 하나님, 남동생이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갖고 싶다고 기도한 건 강아지예요. 조지. 하나님, 하나님도 세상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는 것이 어렵지 않아요. 우리 가족은 단 4명인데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조나단. 얼마나 해맑은 아이들의 기도의 내용입니까? 영혼이 맑으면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내면에 있는 것만으로 행복합니다. 사실 참 행복이란 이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행복한 조건이 찾아와 행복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조건 속에서도 행복은 자신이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미 자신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심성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버려진 나무도 또는 버려진 땅도 얼마든지 훌륭하게 사용하는 목수나 조각가, 농부처럼 이 아이들은 시간의 상상력을 보태고 사랑을 보태어 참으로 어떠한 재료이든 훌륭하게 그 모든 것을 작품으로 만들어 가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이들은 그냥 내버려 두고 뛰어놀게 하면 창조적인 행복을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우리 부모님은 그냥 내버려두면 뒤처진다 생각합니다. 이 경쟁 사회에서 자식에게 무언가 도움을 줘야 한다, 힘을 줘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는 최선을 다해서 무언가를 가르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 부모님의 사랑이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 과다하면 자기 내부에서 찾아오는 나오는 이 삶을 이끌어가는 그만 동력을 이 아이들이 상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껏 사랑이라고 열심히 키웠는데 이것이 부작용이 되고 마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결국 어른의 지시가 떨어져야 움직이는 아이, 허락이 있어야만 결단하는 아이, 스스로 앞길을 개척하지 못하고 눈치만 보는 소극적인 아이를 우리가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아이들은 자라면서 무수한 일을 겪습니다. 그리고 애초의 기대와는 다르게 자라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여전히 새롭게 기회가 주어지는 열린 무대다라고 하는 것을 부모님들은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결코 잊지 아니하고 자녀교육에 너무나 초조감을 갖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를 향한 인내와 기다림과 이해와 너그러운 사랑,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 축복의 마음이 우리 어린아이들을 건강하게 길러낸다 라고 하는 이 사실, 부모되는 저와 여러분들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19장의 말씀을 본문으로 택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만은 그 내용은 바로 아이들을 규제하고 통제하는 어른들에 대해 예수께서 꾸짖으시는 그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가기를 바랐습니다. 그러자 본문 13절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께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어린아이들이 다가오는 것을 막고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아마도 이 복음을 전하시느라 지치신 예수님이 좀 쉬시게 하기 위한 사려 깊은 제자들의 행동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을 나무라시고 아이들을 곁에 오게 용납하십니다. 이 본문의 말씀의 주제는 매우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예수님이 그 당시에 사람 수에도 들지 않았던 이 어린아이들을 인정해 주시고 귀하게 여기셨다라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본문에서 이와 더불어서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또 하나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발견하기 위한 열쇠가 바로 본문 13절의 내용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자기 자녀들을 데리고 예수께 나가고자 한 까닭은 예수께 안수받고 기도받기를 원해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그들 부모가 예수께 바라던 자신의 자식들에 대한 안수기도 곧 축복의 기도란 어떠한 기도였겠습니까? 당연히 탈 없이 무럭무럭 건강하고 총명하게 잘 자라기를 소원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 부모가 원하는 대로 안수하시며 축복의 기도를 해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어린아이들을 향한 기도란 부모들이 원하던 그 기도와는 또 다른 더 깊은 뜻을 담고 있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기도란 하나님과의 대화 또는 영적인 호흡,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누구냐에 대한 깨달음을 그 근본으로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 이하를 보면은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누가복음 3장 22절의 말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이 예수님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며 응답하시기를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들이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기도란 내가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들과 딸임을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바로 이 기도의 참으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제자들의 행동을 꾸짖으시고 어린아이들을 용납하시며 안수 기도해 주신 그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간단하지만 그러나 분명한 이유입니다. 곧 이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들이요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천국을 소유할 만큼 소중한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그 당시 사회 관습에 젖어서 아이들을 하찮게 여겼던 제자들을 비롯해서 그곳에 있는 군중들에게 잊고 있었던 진실, 곧 어린아이들 또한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우쳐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그 누구보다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 자녀들 어린 아이들임을 늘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어린아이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존귀한 아들, 딸이라고 하는 그 자존감을 가질 수 있도록 바로 저와 여러분이 더욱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마다 어린이 주일학교가 있습니다만은 그냥 구색 맞추어서 만든 기관이 결코 아닙니다. 바로 이 점이 곧 우리 아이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존귀한 아들, 딸임을 알아가게 하는 것이 이 교회 학교를 통하여 가르치고자 하는 신앙 교육의 첫 번째 목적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앙 교육은 성경을 단지 지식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 아이를 위해 수고하는 선생님들의 그 수고와 노력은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자들처럼 아이들이 예수님에게 다가가는 것을 막는 어리석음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더욱 적극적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도록 자녀들을 격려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스스로 하나님을 알고 만나 스스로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아 알게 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우리 아이들이 어디 가서 영혼의 그 성숙해가는 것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아이들이 학원에 가서 세상에 필요한 학문을 배우는 것 무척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나쳐서 그만 예수님께 다가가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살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늘 이 어린이 주일이 형식적으로 늘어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진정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 모두가 다시 깨달아 아는 주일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 아이들이 하늘을 소유한 거룩한 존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주일 아침에 이 사실을 기억하고 어린아이들을 더욱 소중히 보살피며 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저희들 힘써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으로 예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바로 너희들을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스스로 알게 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도 우리 자녀들 참으로 이 세상 살아갈 때 먼저 하나님이 지극히 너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는 그 신앙교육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어린이주일을 맞이하여서 각 가정의 귀한 자녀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축복으로 더욱더 건강하고 참으로 총명하게 자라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각 가정마다 귀한 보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간절히 바라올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